안녕하세요. 저희는 오, 사, 수예요.
오, 수예요.
오늘은 저희가 훈남 의대생을 모시고 한의대 vs 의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 본과 이 학년으로 재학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혹시 한의대도 의대로 따지는 건가요?
좀 예민한 부분이긴 한데 엄연히 말하면은 의대랑 한의대는 다르다라고 할 수 있겠죠.
한의대생이 자기를 의대생이라 말하면은 발끈한다, 안 한다?
발끈보다는 그냥 왜 그럴까라는 생각이 들겠죠. 한의대생은 당당하게 자기 한의대생이다.
한의대생이다. 의대 하면은 생활이 힘들기로 사실 유명하잖아요. 방학도 굉장히 짧고 공부량도 굉장히 많고, 근데 그에 비해서 한의대는 비교적 방학도 길고 공부량이 의대만큼 많진 않은 것 같아요. 또 전문의를 수료하는 비율도 생각보다 낮아서 뭐 반드시 전문의를 해야 한다 이런 압박감도 좀 없고, 이런 점 때문에 한의대 갈 걸 그랬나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나요?
어, 뭐 솔직히 없다 하면 거짓말이죠.
오.
어,
<laughs>
의사들은 레지던트까지 마치는 과정이 근 십 년 정도 걸리는데 거의 이게 필수적인 과정으로 여겨진단 말이에요.
그럼요.
근데 이제 뭐 한의대생들은 필수적으로 안 해도 필드에 나가고 하는데 지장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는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져요.
음, 그런 건 부럽다.
부럽진 않고 그냥 메리트가 있어 보인다.
<laughs> 메리트가 있어 보인다. 오, 약간 의외의 대답이었어요, 저는 솔직히. 의대 본과생 아주 힘들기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본과생의 워라밸은 어떻게 되는지.
본과생의 워라밸은 없어요. 삶이 없어요, 그냥.
삶이 없어.
어,
빵점인가요? <laughs> 점수.
<laughs> 그냥 워크만 있는.
워크벨.
일단 아홉 시에 일 교시를 들으러 학교를 가요. 진짜 짧으면 그날은 두 시까지 수업이 있고 보통은 네 시, 많을 때는 여섯 시까지 수업이 이렇게 쭉 있는데 그게 월화수목금 반복이에요.
네.
대학생들이 가장 싫어한다는 일 교시 월화수목금 필수로 가야 하고, 그렇다고 일찍 마치냐? 그것도 아니죠. 저녁 여섯 시까지 수업을 쭉 들어야 되죠. 어, 그러면 공부는 언제 해야 되냐? 저녁 먹고 바로 시작해야죠.
매일매일 복습을 해야 되나요? 아니면 주 단위로 복습을 해야 되나요, 꼭?
음... 이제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본과가 매주 시험을 쳐요. 월요일마다 시험을 치는데 매일매일 따라가지 않으면 양이 좀 벅차요.
음.
그래서 보통 월요일 시험 친 하루는 좀 쉬어주고, 진짜 공부를 빨리 시작하는 애들은 화요일부터, 보통 수요일부터 공부를 다들 다시 시작하죠.
아, 그럼 거의 뭐 휴식을 취할 시간이 딱히 나지 않는 그런 삶이라고 보면 되겠군요.
그쵸.
그러면 월요일 말고는 잘 술자리 같은 걸 많이 안 가지고 이러는 건가요?
그렇다고 술을 안 먹는 건 또 아니에요. 술은 너무 스트레스 받을 때,
술을 왜 이렇게 자주 드시나요?
너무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재밌게 놀 수 있는 게 술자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죠.
최단 시간에 극한의 효율을 뽑아내야 되기 때문에.
음.
그런 점에선 한의대가 참 좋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희는 사실 시험 기간에만 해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정도이기 때문에.
성비가 어떻게 돼요?
보통 칠 대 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남자가 칠, 여자 삼.
어.
어,
여자가 좀 더 많은 학년은 육 대 사까지도 되기도 하고.
어, 씨씨는 맞나요?
음.
씨씨는 너무 많죠. 여길 봐도 씨씨, 저길 봐도 씨씨.
그러면은 혹시 학년이 올라감에 따라 씨씨의 비율이 늘어나는 게 체감이 되나요?
씨씨 보존의 법칙이라 해가지고 <laughs> 총량은 변하지 않더라고요.
그게 뭐야?
어, 여기가 헤어지면 여기는 어, 여기가 생기면 여기가 헤어지고.
여기가 헤어지면 여기에서 생겨 있고. 네.
본인도 하신 적이 있으세요?
아, 저는 안타깝게도 없습니다.
저희 한의대는 유급이 좀 있는데 의대도 좀 있는지 궁금하고 있으면 어느 정도로 안 해야 유급 당하는지 궁금해요.
예과 때는 저희 학교는 유급이 거의 없어요.
어,
거의 없는데 이제 본과 일 학년 죽음의 해부 시간이라고 하죠.
아, 네.
거기에서 되게 많이 잘려요.
몇 명 잘리셨나요? 본인 학번 기준으로.
저희 학번은 한 스물 몇 명 잘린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잘려?
전, 전체가 몇 명이죠?
백이십 명.
백이십 명. 제시를 본 후에 스무 몇 명이 잘렸다는 거죠.
예. 그쵸. 그쵸.
<gasps> 죽음의 해부 맞네요.
와, 진짜 많이 잘린다.
예.
그러면 본인 생각에 요 정도까지 하면은 유급을 면할 수 있다. 면 유급의 기준이 있나요?
남들이 공부할 때 공부해야 돼요.
아,
음,
늦은 거예요. 자기가 친구들한테 뭐 하냐 하고 연락을 했는데 나는 너무 심심하니까 이제 뭐 하나 연락했는데 얘 공부하고 있고 얘 공부하고 있고 얘 공부하고 세 명이 공부하고 있다? 그럼 자기는 이미 늦은 거예요.
아, <laughs> 기준이 세 명의 친구가 <laughs> 공부를 한다면 난 이미 늦은 거.
네. 네. 그러면 서둘러서 이제 바로 책 피고 공부 시작해야 돼요.
음. 이렇게 말하니까 궁금한 게 의대면 머리 좋은 친구가 많잖아요. 그러면은 분명히 쟤는 맨날 노는 것 같은데 시험은 잘 보고 이런 친구 없나요?
그런 애가 있긴 있는데 그런 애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늦었다를 깨달았을 때 그런 애들은 따라와서 얘네들 이미 제끼고.
음.
어,
근데 그래도 노력은 재능을 이긴다. 공부 열심히 하는 애들이 다 일 등하고 이 등하고 그러더라고요.
어. 본인은 몇 등이신가요?
어? 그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비상한 친구들은 뭐 어딜 가나 한의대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다 노는 것 같은데 다 잘해.
연막이 엄청 심하죠?
그쵸? 약간 아, 왜 약간 막 유급 각이야, 유급 각이야 이랬는데 각은 무슨 겁나 잘하고.
음, 맞아, 맞아.
네.
그렇죠. 그런 말 하는 애들 치고 시험 못 치는 애들 본 적이 없어요.
없어요.
의대도 연막을 많이 치나요?
저희 이제 뭐 연막 천국이죠, 천국.
<laughs> 연막 천국.
각자 주머니에 연막탄 하나씩은 챙겨 다니는 것 같아요. 시험 기간에 마주치면 이렇게 한번 탁 연막. <laughs> 그렇게 지내죠. 저희는 성적을 알잖아요. 한번 시험을 치고 나면 제가 무슨 학점이다 정도는 이제 얘기하다 보면은 공유가 되잖아요.
음, 네.
다음 시험부터는 안 믿는 거죠. 나 유급 각이야. 알았어. 이러고.
예과는 조금 놀아도 괜찮나요? 한의대에서는 교수님께서도 사실 우스갯소리로 예과의 예가 놀 예자다. 그래서 많이 놀아줘라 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괜찮은 것 같아요, 예과는. 의대도 그런지.
예과는 안 놀면 바보.
안 놀면 바보.
교수님한테 죄송한 얘기긴 한데 놀아야 되는 거. 공부를 한다? 엥? 이런 느낌?
그 와중에 사 점 영 넘는 사람이 있나요?
이제 그런 애들이 연막탄 챙겨 다니는 애들. 걔네들 예과 때부터도 챙겨 다녀요. 아, 나 너무 놀았어 하는데 나는 진짜 놀았는데.
저는 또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의대 군기, 선후배 간의 군기가 심한지가 궁금하더라고요.
의대 군기라고 하면은 옛날엔 엄청 빡세다라는 편견이 좀 있었는데,
그쵸? 막 각목 들고 엎드려 뻗쳐 시키고.
근데 그게 뭐 없는 얘기는 아니더라고요. 근데 그건 이제 옛날 얘기고, 이제 지금은 시대도 많이 바뀌었고 하니까 그런 건 없는데, 아무래도 학교 선배가 나중에 직장인이 돼서도 자기 상사고 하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음, 혹시 뭐 선배한테 혼나신 경험이 있나요?
모범생이라 착하고 평판도 좋고 하기 때문에 전 사랑받는 후배입니다.
<laughs> 그러면 반대로 조금 마음에 들지 않는 후배가 있었나요?
전 사랑받는 선배이기도 합니다.
<laughs> 그러면 주위에 뭐 동기들이 후배를 혼내는 얘기를 들었다거나.
학년이 다른데 나이는 똑같고 이러면은 조금 애매해지거든요, 관계가 처음에.
아, 네. 학년제인가요? 나이제인가요?
학기 초반에는 좀 학년을 따라가다가 서로 친해지면 이제 그때는 학년이 좀 무뎌지긴 하는데, 처음에는 학년을 따르니까 학교를 들어왔는데 나랑 동갑인 애가 선배로 있어요.
네.
그러면은 좀 친한 척 하고 싶잖아요. 그때 괜히 친한 척 했다가 이 사람이 불편해하면 조금 서로 불편한 사이가 되는 거죠.
큰일 나는. 음.
근데 그렇게 빡세지 않아요. 화목합니다.
저희는 근데 엄청 친하게 지내는 편인 것 같은데.
저희도 엄청 친해요, 서로.
음,
엄청 친한데 우리가 더 친한데요?
저희가 더 친한데요? <laughs> 저희가 더 친한데요?
저희가 제일 돈독한데요.
우린 가족인데요, 가족.
저희도 가족이에요. <laughs> 본인 학교 기준으로 의대생들의 과외 시급이 궁금합니다.
친구들마다 되게 다양하던데 자기 실력에 좀 자신이 있다 그러면은 가서 좀 세게 부르더라고요.
그 세게 부르는 게 얼마를?
제가 본 거는 십사만 원까지도 봤어요.
시급 십사만 원?
사만 원.
사만 원, 사만 원.
아, 사만 원.
저는 근데 사실 서울대 다닐 때 주변에서 시급 오만 원 받는 애들 좀 봤어요.
아, 근데 그건 좀 과목이 좀 특이한 과목이어서 그런가?
그냥 수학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어디서 구했는지 정말 궁금했는데 <laughs> 그렇게 하고 다니더라고요.
진짜 궁금하네요. 한의대에서 반수를 한 학생이 있다든지 한의대를 졸업하고 편입을 하는 학생이 있다든지 이런 학생들을 본 적이 있나요?
어, 실제 한의대를 졸업하시고 편입시험 쳐서 들어오신 분이 있어요. 그분이 침이 들어있는 이렇게 약간 파우치 같은 걸 들고 다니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네.
어,
원래 뭐 놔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나도 되는데?
왜 안 되죠?
뭘 어쨌든 파우치를 들고 와서 애들한테 막 이렇게 놔주기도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한의원에 평상시에 가는지, 그러면 얼마나 가는지?
아,
한의원에 대해서 저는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물론 한 번도 안 가봤고요. 일반인의 시선에서 한의학을 모르는 사람이 한의사를 바라봤을 때 보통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침 놓는 사람, 한약 처방해주는 사람, 추나? 그 정도가 다들 알고 있는 한의사가 아닐까. 정확히는 잘 몰라요, 한의사에 대해서.
의대생들끼리 얘기를 할 때 한의사나 한의대에 대해서 얘기를 하나요?
잘 안 하긴 하는데 굳이 한다고 하면은 한의사와 의사는 다르다, 약간 이런 장난식의 구분 짓는 농담들을 간혹 하곤 하죠. 예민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의대생한테 평소에 궁금했던 게 있나요?
저희는 해부학도 배우고 약의 기전들 이런 거를 과학적으로 배우고 하는데 한의대에서 배우는 한방 이런 거는 어떤 내용인지 좀 궁금했어요.
우선은 동의보감이나 뭐 황제내경, 상한론 같은 고서들을 기반으로 한 그런 진단 및 처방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것 같고, 사실 한의대도 양방 과목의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본과 삼 학년이 되면 거의 양방 과목을 배운다고 알고 있고, 카데바 해부도 합니다, 저희.
저희 커리큘럼 자체도 오십 퍼센트가 양방이고 오십 퍼센트가 한방이라고 들었어요. 시간이 예를 들면 생리학을 배울 때 양방 생리학도 있고 한방 생리학도 아예 다르게 배우잖아요. 한방 쪽에서는 제 생각에는 아직 예과생이긴 하지만 주로 경험으로 축적된 거를 저희가 배우는 것 같아요. 거꾸로인 것 같아요. 양방이랑 약간 느낌이 거꾸로라서 결과를 보고 그 결과가 나오게 되는 원리를 한방 쪽에서 만들어서 배우는 거고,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원리는 모르겠지만 일단 결과가 축적된 게 있으니까 어떤 병에 있어서는 더 좋은 효과가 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럼 양방 생리학도 배우고 한방 생리학도 배우면은 네.
약간 이질감이 너무 들지 않느냐라는 질문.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아예 두 개를 다른 과목이라고 일단 인식을 하게 되는 것 같고, 요즘에는 교수님들도 둘의 어떤 연관관계를 많이 찾으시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침, 왜 효과가 있느냐 이런 내용에 대한 그게 뭐 알고 보니 관문이론이라고 하죠. 그런 것 때문이더라 라는 과학적인 논문도 소개를 많이 해주시고, 양방적인 지식과 한방 생리학에서 배우는 침치료의 연결점을 찾아주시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배울 때는 사실 다른 과목이라고 인식을 하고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한의대에서도 해부를 배우긴 하지만 해부학이랑 전통 한의학에서 사람의 몸을 인식한 신형장부도라는 게 있는데 이 둘을 똑같다고 여기고 막 헷갈려 하진 않아요. 그냥 다른 거라고 인식을 하고, 그럼 여기서 어떻게 잘 조화를 시킬 수 있을까? 뭐 이런 정도의 고민을 하지 막 괴리감을 느끼거나 혼란스러워하거나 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사실 괴리감을 느끼는 때는 본과 때 양방생리랑 한방생리를 같이 배울 때보다 고등학교 때 서양 과학을 배우고 들어온 거잖아요. 그때 오히려 많이 느낀 것 같아. 어느 정도 본과 지나면 약간 좀 적응이 생기지 않아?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한의학적인 개념에 대해서 계속 듣다 보면 좀 익숙해지는 것 같고 받아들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한의대는 약간 애들끼리 장난이라도 같이 결혼해서 부부 한의원을 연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의대 같은 경우에도 그러한 얘기를 하는지.
저희 학교 기준으로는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저는 없어요.
어,
저희 시간표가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학교 강의실 같은 공간에 계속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그냥 가족이에요, 가족. 그냥 친구로 느껴지지 이성으로 느껴진다. 물론 그런 애들이 있으니까 씨씨는 있겠지만 네,
말고 예를 들어 부부 의원을 하자 하면 괜찮다 이런 얘기들을 하긴 하나요?
저희는 안 합니다.
안 합니다.
네.
어.
근데 또 부부 한의사들은 많이 봤는데, 그러니까 같이 한의원 하는, 근데 부부가 같이 한 병원을 운영하는 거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아,
저도요. 부부 치과도 많이 봤어요.
어,
부부 치과, 부부 한의원 많이 봤는데 사실 부부 내과 뭐 이런 건 못 봤습니다.
같은 과를 선택하기가 쉽지 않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과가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인 것 같아요.
음.
음.
다시 대학 입학 전으로 돌아가서 진로를 선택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나는 또 의대를 간다, 안 간다.
저는 그래도 의대 갈 것 같아요.
어, 이유가 뭔가요?
의대 공부도 하다 보면 나름 재밌고 보람도 느껴지고
음. 혹시 자퇴하시거나 하는 사람도 있나요? 적성에 안 맞아서?
선배 중에 한 명 진짜 안 맞아서 했다곤 하는데 정말 이례적인 일이고 거의 과를 바꾸는 사람은 없죠.
주디 씨도 혹시 다시 고삼으로 들어가서 대학 지원을 한다면 혹시 한의대를 지원을 할 건지 아니면 다른 데를 할 건지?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해봤어요. 저는 그래도 다른 데를 갔다가 여기 왔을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제가 만약에 스무 살 때 한의대를 바로 왔다면 몰랐을 경험들을 사실 일반 대학교 가면 너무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그 시간들을 굉장히 즐겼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도 저는 일반 대학교를 갔다가 이 한의대를 오는 선택을 했을 것 같아요.
음.
마지막으로 한의대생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타임.
한의대생들에게 한마디. 전국에 있는.
<laughs> 전국에 있는 한의대생들아! <laughs> 개인적으로 이걸 보고 있는 한의대생이나 혹은 한의대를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다들 공부 화이팅 하시고 의대도 나쁘지 않거든요. 한의대만 너무 생각하지도 말고 다양한 쪽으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혹시 이걸 보고 있을 수도 있는 의대생들 혹은 의대 지망생들에게 한마디.
음, 의대 지망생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으니까 한의대도 생각해보고 다양한 쪽으로, 뭐 의대 한의대 아니더라도 다양한 쪽으로 진로 생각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의대, 한의대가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윈윈하면서 사실 정말 윈윈할 수 있는 직업군이고 파트거든요.
음.
여기서 뭐 잘 다루는 분야가 있고 또 이쪽에서 잘 다루는 분야가 있기 때문에 서로 사이좋게 윈윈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